안녕하세요. 행복상사입니다. 오늘 행복상사는 요 크로바를 로고로 정한 거예요. 왜냐면 세잎 클로버가 많죠. 근데 여기서 사람들은 네잎클로버를 찾으려고 해요. 근데 상만이는 오늘 네잎클로버를 찾았네요. 보이나요? 카메라로 보니까 잘 안 보이네. 보이나요? 요거 보이나요? 그죠? 네잎클로버는 뭐라고 했어요? 행운이에요. 세잎클로버는 행복이고. 그래서 이런 행운보다는 행복을 더 찾으려고 저는 행복상사를 정한 거예요. 상호가. 그래서 또 있네요? 역시 해봐요. 아, 여기 네잎클로버죠? 네잎클로버 맞네? 역시 한 군데서 나오면 많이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 행운들이 많이 있잖아요. 네잎클로버 4개, 4개. 자, 이 네잎클로버, 네잎클로버. 자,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행운을 찾는 것보다는 열심히 뛰어서 행복을 만끽하는 게 더 낫겠죠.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사시면서 행복을 쫓을지 아니면 행운을 쫓을지 그건 자기가 판단하고 결정해야 되는 겁니다. 그래도 열심히 뛰는 만큼 행복이 오지 않을까요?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